네. 아, 오래 기다리셨죠? 조재현 감독님, 그리고 윤주 배우님, 이준혁 배우님, 부산영화제를 찾아주신 관객분들에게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누가 앞에 나보다 키 큰 사람이 앞인 것 같은데.
네, 유아인 씨 오셨어요?
좀 내려.
네.
예. 아, 그래요? 아, 예.
<laughs>
예, 승모는 별로 좋지는 않네요. 그죠? 예, 아인이가 왔다 가가지고 좀 많이 다운됐어요. 지금 저 보는 순간. 좀 올려주세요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예.
아, 인사 말, 네, 부탁, 네, 네.
예. 어, 이번에는 그 배우로도 왔지만 처음으로 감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이 출연진하고 여러분을 만나뵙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이준혁 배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조재현 감독님 영화 나홀로 휴가에서 영찬 역할 맡은 이준혁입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. 네, 윤주 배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홀로 휴가에서 시연 역을 맡은 윤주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제가 아까 전에 그 조재현 배우, 조재현 감독님과 또 이제 배우분들 오신다고 했었을 때, 어, 누구지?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재현이라는 이름 뒤에 감독님이라는 이런 호칭이 붙게 됐던 것은 이번에 이제 첫 연출작으로 찾게 되신 건데, 부산영화제는 사실은 굉장히 익숙한 곳일 텐데, 뭐 김기덕 감독 영화부터 시작해서 부산영화제 찾으신 경우는 굉장히 많은데, 자신의 작품을, 그러니까 연출한 작품을 들고 오는 부산영화는 좀 다른 기분이 드시나요?
어, 처음 주연을 맡았을 때 그 설레임하고 지금 거의 그 이상으로 그런 다른 기분이 있습니다.
음, 언제부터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연출을 준비해 오신 거예요?
사부작, 사부작은 아니고요.
<laughs>
좀 많이 크게 움직였어요.
아, 네.
그게 아니고, 어, 삼 년 전에 어, 김기덕 감독님은 피에타로 베니스로 갔고요.
언제, 예. 네.
저는 무게라는 작품으로 이준혁 씨도 출연했던 무게라는 그 독립영화를 가지고 베니스에 갔었어요. 그때 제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영화를 해볼 생각이 있다라고 어, 그때 김기덕 감독님하고도 대화를 나눴고, 그래서 삼 년 후에 지나서 어, 올, 올해 방송했던 펀치라는 드라마 끝나자마자 어, 박혁권이라는 친구를 꼬셔가지고 예, 영화를 찍게 됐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이준혁 배우님은 뭐 최근에 극비수사라든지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영화 속에서 얼굴을 그냥 자주 뵐 수 있었고, 윤주 배우님은 아마 또 이 영화를 통해서 아주 신선하게 알게 되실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. 부산 관객분들에게 간단하게 또 자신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이 영화 나홀로휴가에서 연기하게 된 캐릭터에 대한 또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. 네.
예, 저는 뭐 앞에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저는 뭐야, 곱추, 강간범, 납치범 <laughs> 주로 그런 캐릭터를 맡았는데 이 영화에서 영찬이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뭐 건물도 많고 돈도 많고 <laughs>
네. 음. 음. 여러분들 돈 많이 받으셨죠? 지금 네, 뿌리셨는데 보셨나요?
예, 너무 행복하게 촬영했고요.
네.
이런 캐릭터로 쭉 나가고 싶은데요. 예, 여러분들 많이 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윤주 배우님. 네.
아, 네, 저는 어, 많이 저를 잘 모르시겠지만 앞으로도 저, 더, 저를 더 아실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이 작품에서는 어, 시연, 이시연이라고 한 남자를 부득이하게 바람을 피게 만든 여자로 출연하게 됐어요. <laughs> 어, 뭐 미워하실 거라면 미워하시, 미워하셔도 할 말은 없는데요. 그래도 사랑스러운 아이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 <laughs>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사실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시진 못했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박혁권 배우님께서 이 영화 속에서 연기하는 그 남자는 남들은 불륜이라고 부르겠지만 뒤늦은 사랑에 또 빠진 그런 남자의 역할인데요. 결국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어떤 중년 남자, 중년, 남, 중년 남자들의 어떤 마음의 풍경 같은 걸 담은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마음에 품은 시나리오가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연출을 생각을 하셨을 때 굳이 또 이 영화 연출 데뷔작으로 이 나홀로 휴가라는 이 작품을 선택하시게 됐던 이유가 있으셨나요?
어, 첫 번째는 제가 아는 이야기, 제가 느낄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요. 어, 그래서 그 저도 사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이제 나이가 결혼한 지 오래되고 저희 와이프랑 집에서 술을 마시면서 어, 저희 와이프가 한 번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나를 만났을 때 그 사랑했던 그 느낌, 그 느낌을 죽기 전에 한 번 더 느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을 때 어떤 인간적으로.
음. 같은 분이랑요?
네? 아니요. 뭐, 아니, 근데 같은 분한테는 이제 그 배터리가 다 끝났으니까, 어, 그런 인간적인 대화를 나눈 적이 있어요.
<laughs> 네.
근데 아마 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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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데, 어, 여기 이분들은 왜 그러지?
어, 아주 솔직한 대화를 나누셨네요. 음.
이런 반응이긴 한데, 어, 거기서 출발이 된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제가 느끼는 것, 그 제 상상 속에서 얘기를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.
아, 네. 그 사실은 영화 속에서 이준혁 씨가 친구들하고 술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. 결혼도 어느 단위로 계약을 갱신해야 새로 해야 된다. 그래서 결혼 계약에 해 뭐 이런 주장을 하는데 얼마 전 셋째가 태어나셨죠?
네.
네. 되게 어깨가 무거운, 어깨가 무거운 가장이신데 이 조재현 감독님, 네.
반응은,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, 그죠? 어.
조재현 잘생겼다. 네. <laughs> 조재현 감독님 쓰신 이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?
예, 정말 몰입하기 힘들었습니다.
아, 아, 부인이랑 함께 오신, 아, 네.
저는 예, 저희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저희 집사람과는 종신계약이고요.
네.
<laughs> 예.
<laughs> 어.
매일 밤 뜨겁게 보내다 보니까 예. <laughs> 어느덧 누웠다가 일어났더니 애가 셋이더라고요.
<laughs> 어쨌든 이 영화 속에서 연기했었던 그 남자들의 이야기들에 대해 어떤 방식의 공감대들이 형성이 됐을 것 같아요.
예, 아무래도 사십 대다 보니까 사십 대들이 집에서 갈 곳이 별로 없어요.
음. 음.
예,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저, 저는 뭐 회사 생활 안 해봤지만 주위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애, 그 공간이 없어요.
음, 자신만의 공간.
예.
네. 어, 이렇게 슬프게 얘기를 하죠.
예.
<laughs>
마루에 가면 애들, 애들 때문에 힘들고, 아빠에 가면 와이프 때문에 힘들고.
음.
그, 너무, 그, 그 다음에 이 스킨십. 예. 스킨십 하기가 되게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
아.
예. 누군가 터치를 안 해줘. 예. 스스로 해야 돼.
네.
너무 힘들어.
<laughs>
<laughs> 그런 외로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사십 대 가장 우리 아버지들.
그런 외로움을 담은 영화인 거죠.
예. 근데 저는 정반대로 갔죠.
네.
제, 저의 캐릭터는.
음.
예. 돈이 많으니까.
네.
<laughs>
<laughs> 사실 두 배우님께서는 뭐 조재현 배우가 배우로서는 너무 선배이겠지만 이번 영화에서는 연출자, 감독으로 만났잖아요. 배우 출신이기 때문에 오는 감독 조재현의 장점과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<laughs> 얘기를 좀 해주세요. 고발을 해주세요. 네.
장점? 장점?
네. 장점 없으신, 장점? 이렇게 얘기를.
<laughs> 아니, 근데 정말로 배우 선배님이잖아요.
네.
배우 입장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.
음.
너무 잘 알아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촬영장 안에서도 군더더기 없이 효율적인 너무나도 음, 열정으로 모든 걸 다 배려하시면서 본인이 다 감수하시면서 어, 되게 편안하게 저를 해주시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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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좀 생-, 지금 생각나는 거는 좀 감독님이 외로워 보이셨다는 거. 이렇게 현장에서 저희 배우들은 이제 기-, 밖에서 기다려요.
네.
다 같이 함께 대화를 하면서 촬영이 준비될 때, 촬영이 준비될 때 동안. 근데 감독님이 정말 외로이 혼자서 앉아서 그걸 기다리는 걸 저희한테 다가오시지도 못하고 본인이 혼자 이제 생각을 고뇌를 하시며 계시는데 그 뒷모습 굉장히 외로워 보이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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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
왜, 네, 외로우셨어요?
제가요?
네, 감독의 자리는 외롭다고들 늘 하죠. 네.
어, 예, 좀 그랬습니다.
<laughs>
뒷모습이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네, 이준혁 씨.
아, 저는 뭐, 윤주 씨가 다 얘기했으니까 한 가지 보탠다면은, 예, 카메라 뒤에서 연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
<laughs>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? 배우들이 앞에서 사실 더 연기를 또 뭐 오랫동안 해오신 배우가 앞에서 연기를 할 때 약간의 부담이 있을 것 같아요.
예. 아, 많이 되죠.
네.
그리고 워낙 훌륭하신 선배님이시고, 또 연기하고 뭐,
음.
음.
뭐 더할 나위 없으니까 그 앞에서 연기를 제 입장이 아니라 감독과 배우로서 만나서 연기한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그걸 많이 이렇게 풀어주셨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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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많이 풀어주셨어요. 그렇지 않았으면 되게 부담스럽고 힘들었을 거예요.
음. 뭐, 예, 말씀하시죠.
근데 저는 그 다른 점은 그 이제 촬영을 들어가기 전에 차에 있던지 어디 대기를 하고 있잖아요. 하고 있다가 가면은 어, 어, 이게 왔으니까 촬영이 준비되는구나 하는데 뭐 오 분, 십 분 늦는 거는 뭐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먼저 기다리다 보니까 왜 이렇게 안 오지? 자꾸 그런 생각을 처음 하게 됐어요.
그 전에 감독님들 어떤 마음인지 이제 이해가 되셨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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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왜 안 오지? 왜 안 오지? 어, 아, 좀, 좀 이따 날씨가 비 오면 안 되는데 빨리 찍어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을 해서 앞으로 이제 전 이제 배-, 배우로 돌아가서 지금 김선달이라는 촬영을 지금 어, 유승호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요.
음. 음.
예. 근데 그 촬영을 하면서 제가 아, 이제 앞으로 나는 제 시간보다 일찍 가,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
근데 막상 촬영 가니까 또 늦게 가더라고요.
<laughs> 사실 조재현 씨는 그동안 많은 감독들과 또 작업을 해왔지만 특히 뭐 악어부터 뭐 나쁜 남자 등등 김기덕 감독님의 뭐 페르소나로 많은 작품도 했고 올해 또 부산영화제를 나란히 찾은 배우로도 출연하기도 했던 그 파리의 한국 남자를 연출했던 전수일 감독 같은 그러니까 굉장히 독립적이고 자기만의 길을 가는 감독들과 아주 흥미로운 작업들을 계속 해오셨어요. 이런 선배 감독님들이 신인 감독 조재현에게 주었던 가장 큰 영향, 큰 가르침은 무엇이었나요?
어, 절실함이고 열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 전수일 감독은 대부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고 대부분 모르시는데요. 열 번째 작품을 할 정도로 어, 계속 빚을 내면서 어, 그런 어떤 열정, 어, 자기 작품 세계를 끝까지 만들어내고 싶은 그런 거를 배울 수 있었고요.
음.
그 김기덕 감독님 같은 경우는 그 본능적인 그런 어떤 연출, 어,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.
음.
그 두 분이 어, 제가 이 시나리오를 쓰고 제일 먼저 보여줬고, 또 김기덕 감독님 같은 경우는 완성되지 않은 편집본을 또 보여줬고, 어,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
음. 음. 그 본능과 열정들을. 네. 이번에 부산행은 사실은 나홀로 휴가였으면 좋겠지만 단체 출장이 되시는 <laughs> 상황이긴 한데 어, 각자 부산에서 남은 일정에서 어떤 계획들 좀 가지고 있는지 부탁, 말씀 부탁드릴게요. 네. 윤주 배우님부터 얘기할까요? 네.
남은 계획이요? 일단은 나머지 일정 상영하고 지부 일정을 일단 마무리하고요.
네.
그 중간중간에 영화를 사실 되게 많이 보고 싶었어요. 부산에 와서.
음, 음.
영화제에 왔으니까 영화를 봐야 되잖아요.
그렇죠. 네.
근데 그게 사실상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하루를 더 있을까라는 고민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루 더 날짜를 더 잡아서 그날은 제 오로지 영화를 보기 위해, 제 지식을 쌓기 위해 좀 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음. 네. 네, 박수 부탁드려요. <laughs> 네, 이준혁 배우님.
예, 저는 뭐 내일 촬영이 있어가지고 장산범이라는 영화, 장산범이라고, 예, 숨바꼭질했던 허정 감독님 장산범 촬영이 있어가지고.
무슨, 무슨 촬영? 네. 네, 네. 여기서는 어떤 돈이 좀 있는 캐릭터인가요? 아니면?
네, 무당입니다.
<laughs> 네.
근데 제가 예, 예, 그렇죠.
뭐 무당도 돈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요. 그렇죠?
아, 그리고 감사한 게 저, 제가 의외로 재구매율이 높아요. 예, 했던 감독님들이 다시 찾아요.
네.
예, 재구매율.
재구매율이 높으신 분이시죠.
<laughs> 그래가지고 음, 아무튼 예, 그건 그렇고 남은 오늘 저녁 뭐 지인분들하고 술 한잔 하는 걸로.
네. 음. 네.
<laughs>
<laughs> 즐겁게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어떠세요? 이준혁 배우님 재구매 의사 있으세요?
어, 아니요, 주- 주- 이준혁 씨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.
네. 뭐죠? 이, 이 뜨뜨미지근한 대답. <laughs>
어, 그리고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막 캐릭터 강하고 재밌는 역할만 잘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정극을 더 잘합니다.
음.
진지한 역할을. 네.
음.
전 그런 면이 더 좋습니다.
네. 조재현 배우, 조재현 감독님은 또 부산에서 남은 일정 동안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가요?
어, 계속 그 영화를 볼 생각이고요.
네.
어, 그리고 저는 부산에서 경성대학교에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, 한 보름간 앞으로 여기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왔다 갔다 비행기 값도 비싸고 네, 그래서 온 김에 그냥 있으려고.
음. <laughs> 네, 이제 저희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. 마지막으로 부산의 관객분들한테 인사 말씀 하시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배우분 얘기하실까요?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저희 영화 나홀로 휴가 재밌게 이렇게, 이렇게 마음을 열고 어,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준혁 씨.
예, 이렇게 어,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홀로 휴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각종 에스엔에스, 에프비아이, 씨에스아이 뭐 아무튼 <laughs> 알파벳 세 개 되는 건 무조건 <laughs> 좋은 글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.
<laughs> 하시겠어요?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조재현 감독님.
저는 좀 반대인데요.
네.
어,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특히 이쪽 부류의 젊으신 분들은 안 봤으면 좋겠어요. 어, 묵혀두셨다가 나중에 디브이디로 십 년 후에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왜요? 아, 나이가 좀 있어야 이해할 수 있는 영화라서 그런 건가요?
그리고 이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
그래서 저는 많은 관객하고 만나고 싶지는 않습니다.
어, 어, 이런 밀당을 하시는 감독님이시라니. 네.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인사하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촬영 인사 감사합니다. 저희 공식 포토 촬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지금 올라오시면 바로 이쪽 보시고 한번 찍어주시고, 먼저 이쪽부터 할까요? 네, 그러면 앞으로 나와주시면 돼요. 네, 저쪽 뒤에도 기자분들이 좀 계시니까 저쪽까지도 해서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.